Zombie Apocalypse.
탑6 결정전에서 선보였던 소우주 경연 유튜브 230만 뷰 플러스 140만 뷰 돌파, 내심 사로잡았다. 이승윤 작품 활동 눈여겨보는 분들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JTBC에서 매주 월요일마다 선보였던 오디션 프로그램 싱어게인이 2월 8일 방영분 이후 막을 내립니다. 최근 시청률 10% 돌파했을 정도로 커다란 화제를 모았던 싱어게인 마지막 방송 통해서 우승자가 결정될 예정입니다. 현재 파이널에 진출한 6명 모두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사로잡았습니다. 그 중에 이승윤 소우주, 원곡 콜론 방탄소년단, 경연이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 1위 기록하는 등 자신과 더불어 싱어게인의 화제성을 높였습니다. 그러면서 가수 이승윤 작품 활동 주목했던 분들이 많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경연 이전에도 싱어게인 30호 가수로서 화제를 모았는데 소우주 경연을 통해 방탄소년단 아미, 방탄소년단 팬클럽들에게 높은 호응을 얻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싱어게인 파이널 결과와 더불어 이 프로그램 이후의 행보가 어떨지 궁금한 상황입니다. 사진 등호 싱어게인 이승윤 소우주 경연이 최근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 1위에 올랐습니다. 이는 유튜브에서 이 경연을 지켜봤던 사람이 얼마나 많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방탄소년단이 2년 전에 선보였던 노래를 편곡했다는 점에서 눈길을 끌었는데 자신만의 색깔에 잘 맞는 노래로 편곡하면서 완성도 높은 가창력을 과시하며 유튜브에서 높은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2월 7일 현재 시점 기준으로 이승윤 소우주 유튜브 조회수는 각각 230만 뷰, JTBC 엔터테인먼트 채널 140만 뷰, JTBC 보이즈 채널입니다. 토탈 370만 뷰 기록 중입니다. 이 무대로 이승윤은 싱어게인 파이널 진출했습니다. C 유튜브 앱.
무엇보다 JTBC 싱어게인 런칭은 성공적입니다. 여러 TV 프로그램이 트로트 코인 탑승한 상황 속에서 그동안 대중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았던 비트로트 장르의 가수들이 경연 맞대결을 펼치며 자신의 음악적 매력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했습니다. 그 결과 여러 명의 참가자들이 레전드 경연을 통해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사로잡는 데 성공했습니다. 정홍일 등장으로 예전에 비해 현 세대에서 침체된 록이 대중들의 관심을 증폭시켰다면 이무진 활약으로 새로운 싱어송라이터 스타가 발굴되었으며 밴드 알라리깡숑 보컬 이승윤 경연이 온라인에서 커다란 화제를 모으며 자신만의 색이 뚜렷한 개성을 대중들에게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서 싱어게인의 여러 음악 유형이 공존했습니다. 특히 싱어게인 세미파이널 이승윤 소우주 경연은 아이돌 그룹 노래를 선곡으로 정했던 것과 더불어 직접 랩을 하며 곡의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일반적으로 음악 경연 프로그램에서는 높은 라운드에 올라갈수록 발라드 장르의 노래가 통하기 쉬운데 이승윤은 세미파이널에서 다른 선택을 했습니다. 오직 이승윤만이 이러한 경연을 펼칠 수 있다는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과시했습니다. 싱어게인을 통해서 장르가 30호라는 말이 나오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싱어게인 30호 가수였던 이승윤만이 할 수 있는 음악이 하나의 음악적 장르가 된 듯한 느낌입니다. 사진 등호 네이버 TV 탑100에서는 지난 2월 2일 오후 싱어게인 이승윤 소우주 경연이 1위에 올랐습니다. 업로드된 지 하루도 되지 않아 재생수 24만 뷰 돌파, 좋아요 7,500만을 기록하는 등 많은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 무대에 공감했던 누리꾼이 얼마나 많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단순히 방탄소년단 노래를 경연곡으로 선보였던 것뿐만 아니라 이승윤은 이러한 음악적 매력을 보여줄 수 있는 가수라는 것을 대중들에게 과시했습니다. 네이버 TV의 이승윤 작품활동 싱어게인 이후로 활발한 모습을 펼칠 것 같은 기대감이 느껴집니다. 워낙 이 프로그램 시청했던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향후 여러 TV 프로그램에서 이승윤 포함하여 싱어게인 출신 가수들이 화제를 끌 가능성이 잠재적으로 높습니다. 특히 음악 장르 프로그램에서 말입니다. 비록 코로나19 때문에 대중들이 이승윤 노래하는 모습을 오프라인에서 접할 기회가 많지 않을 수도 있으나 트로트 장르에 거부감 느끼는 대중들도 알고 보면 많다는 점에서 오히려 싱어게인 출신들에게 기회가 될 가능성이 있을지 모릅니다. 이승윤 작품 활동뿐만 아니라 싱어게인에서 좋은 성과를 나타냈던 가수들의 활동이 탄력받을 것으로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결국에는 이승윤 향후 선보일 노래들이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디션 프로그램 출신 중에 가요계에서 성공적으로 정착한 가수들을 보면 대중들의 호응도를 끌어낼 수 있는 음악 제작 역량이 중요합니다. 대표적으로 악동 뮤지션, SBS K-팝 스타 시즌 2 우승, 장범준, 더 슈퍼스타 K3 준우승 버스커 버스커 보컬을 꼽을 수 있습니다. 만약 이승윤 노래가 히트하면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화려할지 모릅니다. 이번에 싱어게인 이승윤 경연이 유튜브와 네이버 TV에서 높은 호응도를 이끌어냈던 모습을 보면 그의 음악적 역량이 대중들에게 통할 가능성 높습니다. 알라리깡숑 이승윤 작품활동 싱어게인 이후를 주목하기 쉬울 수밖에 없습니다. 사진 등호 JTBC 공식 인스타그램에서는 싱어게인 온라인 사전투표 마감 안내하는 게시물을 올렸습니다. 투표 결과는 우승자 선정에 일부 반영 예정이라고 합니다. JTBC 공식 인스타그램. 싱어게인 이승윤 유력 우승 후보로 떠오른 상황입니다. 온라인 사전투표가 우승자 선정에 일부 반영되기 때문에 이승윤이 유리할 가능성이 없지 않습니다. 최근 이승윤 기세가 좋은 것과 더불어 싱어게인 주요 참가자들 유튜브 및 네이버 TV 영상을 보면 이승윤 경연 조회수가 높게 나옵니다.
과연 우승할지 알 수 없으나 파이널에서 만만치 않은 저력을 과시할 가능성이 꽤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승윤 이 프로그램 출연은 그야말로 신의 한 수였습니다. 30호 가수 이승윤 씨는 새 장르를 노래하면서도 매회 호평을 받는 것은 노래 자체에서 뿜어져 나오는 힘과 울림이 있기 때문입니다. 유열 심사위원은 리듬을 가지고 논다고 말했듯이 30호 가수는 매 대결마다 그냥 오디션이 아니라 그 자체로 즐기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늘 도전적인 곡을 가져왔습니다. 오디션에서는 익숙한 것이 유리하다는 편견과 틀을 완전히 깨버린 것이죠. 싱어게인은 이제 탑6 이소정, 이정권, 정홍일, 이승윤, 이무진, 유아리 씨가 자신의 이름을 걸고 결승전 무대를 펼치게 되는데요. 싱어게인 30호 가수가 주목을 받고 있는 가운데 과연 최종 결승자는 누가 될까요?